성포중교 인접한 구조가 좋고 조용하며 전용까지 넓은 빌라입니다. 거실에 티비와 소파 및 스탠드 에어컨 등이 충분히 들어갑니다. 큰 방에 더블 침대와 장롱 및 화장대 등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큰 방에 위치한 부부 욕실이 깨끗하며 욕실에 개수대가 설치돼 있어 편리합니다. 중간 방에도 침대와 책상 및 옷장 등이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작은 방에도 침대와 옷장 등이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거실에 위치한 메인 욕실이 넓고 깨끗해서 사용하기가 편리합니다. 주방이 넓고 깨끗하며 주방에 냉장고 자리도 충분히 나옵니다. 주방의 모습을 다른 각도에서 잘 보이게 촬영하여 올려놓았습니다. 보일러실 겸 세탁실의 사진이 잘 보이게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 거실이 잘 보이게 거실의 안쪽에서 창가 쪽으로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물건표를 올려놓으니 차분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